할렐루야. 오늘은 귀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뉴저지 팔팍한인 루터교회 이상조 목사님께서 마태복음 11장 15절에서 17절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신 말씀은 인간으로 지음을 받은 모든 인류에게 하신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내용에서는 그 중에서도 영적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사람, 즉 성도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는데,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는 영적인 사람, 즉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성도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는 경고나 부탁 같은 간절한 심정으로 하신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슷한 내용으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는 말씀이 있지만, 그 말씀은 부탁이나 권면에 가깝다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신 말씀은 경고에 가까운 내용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을 보여드렸어요. 이 사람은 이때 피가 어느 정도 들어갔냐면 한 40ml 정도? 이렇게 이제 또 세워진 게 굉장히 많이 세워진 것 같아요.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컨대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것을 찾아보는 예수님의 배려하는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세 번째 정도 이렇게 세워졌어요. 이렇게 이제 있고 점점 점점 눈이 다가오니까 하늘에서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라고 하신 내용에서 어른들이 장터에 앉아가 아니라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라는 예수님의 표현 속에서 진실한 내용 또는 간절한 내용으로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이렇게 작은 점 같은 게 하늘에서 작은 점 두 개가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수가 갑자기 바람에 계속 뺑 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작은 점 같은 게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 점이 이렇게 점점점 커지면서 천사가 거기서 내려오고 있었어요.
장터에 앉아있는 어른들은 사람들을 속일 수 있고 거짓말을 할 수 있고 자기의 입장에서 내용을 포장할 수 있는데 반하여 어린이들은 순수한 진실을 표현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이렇게 작은 점처럼 보였는데 하늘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무슨
제 동물을 불러라는 의미에서 아이들의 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침대에 이제 수영을 많이 다니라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있었어요.
아이들에게 관심은 심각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임종 직전에 내려오더라고요.
슬픔이나 기쁨의 진지한 표현의 의미가 없이 그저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에 관심이 있을 뿐 사람들이 많은 이 세상에서 심각할 필요가 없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임종 직전에 이 두 명의 천사가 내려와서 이렇게 침대는 여기에 있었어요. 침대는 여기 있었고 가족들이 이렇게 이 사람 침대 가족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었어요.
아무리 진실되고 간절한 심정으로 피리를 불거나 애곡하여도 세상 돌아가는 것에 관심이 없는 아이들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그 뒤로 그 천사 떨어져서 이렇게 두 명의 천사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모으고 그 임종 직전 그 모습을 다
이렇게 가장 가까운 동무가 말을 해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지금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교인들 또는 성도들을 향하여 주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심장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지켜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가족들하고 이제 마지막 그 임종 직전에 그 옛날에 나눴잖아요. 마지막 모습을 다 가족들이 지켜보잖아요.
이곳에서 제 동무를 불러라고 하는 내용은 분명히 가까운 관계, 즉 성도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 지켜보는 그 모습을 천사들이 임종 직전 기다리면서 그 수많은 가족들이 다 지켜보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신 내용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나오가 이렇게 불러주는
먼저 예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천사들이 다 기다리면서 이분이 어느 순간 스마트폰으로 입혀진 거예요.
15절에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하신 내용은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낮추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스마트폰으로 입혀져가지고 천사들이 이렇게 하늘하고 이렇게 하늘로 거의 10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천국에 가서요. 천국에 갔어요. 천국에서 이분 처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의 한 부분이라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소가 이렇게 집이 한 채가 있었거든요.
마태복음 5장 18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집을 진짜 이렇게 집이 한 채가 있었는데 그 집도 너무너무 좋아요. 또 너무너무 좋고 그 동네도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런데 천국에서는 이렇게 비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성경을 떠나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 집보다 다른 집들이 더 좋은 집들이 그냥 눈에 그냥 확 들어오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성경을 완전히 이룰 때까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이제 천국에 들어왔는데 이분이 후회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살 때 좀 더 신앙생활 더 잘할 걸. 내가 이 땅에 살 때 신앙생활 좀 더 잘할 걸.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마지막 경고를 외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좀 더 사랑할 걸.
16절에 제 동무를 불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해서 내가 주의 일 더 많이 하고 내가 주님을 더욱더 더욱더 사랑해서 내가 성화한테 상급을 쌓을 걸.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더 많이 천국을 쌓을 걸 하면서 이 사람이 후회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신앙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 있는 동안만이 우리가 상급을 쌓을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 구원을 이룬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신앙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성령의 충만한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내가 보노라 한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마지막 순교하는 그 순간까지 성령의 충만한 상태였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에 반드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 구원을 이루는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구원에 대하여 낙오되지 않도록 경고하시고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간절한 마음을 믿고 알고 실천하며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